그래서 오나라, 동진, 송제, 양진을 포함해서 이곳이 육조 무창성이다. 예. 지금 무창이라는 곳은 무한에 있습니다. 예, 무한에 가야 무창이 있는데 여기죠. 여기 무창이 지금은 여기 무창구가 돼 있죠. 그래서 예전에는 여기 무창이라는 시와 그 다음에 그 왼쪽에 한구시가 있었죠. 한코우시. 우리 조선의용대가 조직된 1938년에 거기가 한코우입니다. 그 다음에 그 밑에 한양이라는 데가 있어요. 한양, 한코우, 무창이 이렇게 모여 있는데 이 세 개의 시를 합쳐가지고 무한시를 만든 건데요. 이거는 나중에 여기서 지명이 옮겨간 거예요. 악주에서 옮겨갑니다. 무창은. 무창은 추적해 보시면 여러분들 쉽게 찾을 수 있어요. 예. 그래서 악주가 고무창이다. 이거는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겁니다. 예. 쉽게 여러분들 찾으실 수 있으니까 한번 찾아보세요.